안녕하십니까, YBC 뉴스입니다. KBA 한국자전거연합이 지난 3월 18일 시작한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은 총 7번의 행사로 나누어 진행되는 프로젝트로서 지난 8일 제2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KBA 한국자전거연합이 지난 3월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 프로젝트의 첫 시작을 알린 후 4월 8일 제2차 행사를 진행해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에 진행된 2회 코스는 1회 행사에서 2일차에 걸쳐 완주했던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소양호부터 장평까지 약 228km 거리입니다. 1일차 코스에서는 고성까지 차량 통행이 적은 국도를 이용해 이동했으며, 진부령 정상에서 내려오는 내리막길 4km 구간에서 위기가 있었으나 안전하게 이동 후 낙산까지 자전거 도로를 이용했습니다. 오전 7시에 집결해 미시령 옛길을 지나 용대 전망대에서 첫 휴식과 남은 코스를 무사히 완주하기 위한 재정비 시간을 가졌습니다. 다음 날 2일차에는 구룡령 정상에서 하산하는 6km 지점에서 강한 돌풍으로 인해 자전거를 제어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해 지원 차량의 도움을 받아 안전하게 이동했습니다.
아, 오늘 구룡령도 넘었는데 넘을 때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자전거도 막 흔들렸었는데 그래도 이제 다 같이 모여서 가니까 끝까지 올 수 있었고요. 터널을 오늘 3개를 지났는데 그때 이제 지원 차량이 뒤에서 막아줘가지고 터널도 지날 수 있었고요. 그래서 되게 안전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.
이날 2회 행사는 1일차의 소양호 꾸부랑 쉼터부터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매바위 인공폭포를 지나 낙산까지 약 132km를 이동했으며, 2일차로 가파른 경사도가 많은 낙산에서 구룡령 옛길을 지나 장평터미널까지 이동해 총 약 228km를 완주하며 마무리됐습니다. 제2회차에 진행된 코스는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 코스 중 가장 난이도가 높은 구간으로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전원 무사 완주했습니다. 한편 행사는 총 7회에 걸쳐 누적 상승고도 16,371m, 총거리 1,613km를 완주할 계획이며, 이어 제3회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 행사는 오는 5월 개최될 예정입니다.
반도체, 수소, 일자리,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?
답 나왔네. 가자.
어딜요?
택시 부르자. 주소는 수소 1번지.
어? 배차됐다. 어?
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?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맞다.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?
걱정 마세요. 가면 다 있습니다.
나 이무일, 무명의 생활을 끝으로 드디어 성공했다. 오산이 나를 부르고 있다. 내가 살던 오산에 성공한 나로 돌아오니 세상이 나를 기억해주고 있다.
와, 대박이다.
행복한 나날을 꿈꾸며 내 꿈을 키워온 이 도시에 나는 작은 선물을 하려 한다. 누구냐 넌? 나는 알 수 있다. 이 사람의 냄새를. 너도 그래서 왔구나. 고향 사랑 기부제. 우리에겐 더 큰 기쁨이 오니까.